산청 양조장은 일단 제가 표기상으로는 since 천구백칠십일로 해놨지만 지역 양조장이다 보니까 훨씬 더 오래됐다고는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칠십일 년도쯤에 저희 할아버지께서 산청 양조장을 인수하셔가지고 보통 다 그 시대 때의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가양주를 많이 담으시잖아요.
그렇죠. 네.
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약주 이렇게 담으시고 탁주 담으시는 거 보고 아버지께서 흥미 느끼셔서 할아버지랑 아버지 대학 졸업하시고 들어왔던 걸로 저도 알고 있거든요. 산청 맑은 술인데 이제 일 점 칠 리터 국내산 재료 쓰고 팔 도짜리 탁주가 이제 완성이 되었는데 이름은 산청 팔 도주로 바뀌었어요. 이제 국세청에서 약주로 이제 청주로 오인할 수가 있다. 도수가 이제 산청, 그냥 일반 산청 생막걸리 같은 경우는 일반 생탁처럼 육 도고요. 산청 팔 도주는 팔 도. 이제 아버지도 내심 이제 명절이라든지 이럴 때 지인분들한테 선물하신다고 이제 증조 할머니한테 눈 넘어 배웠던, 네, 이제 그런 약주. 이제 이거를 계속 해보고 싶어 하셨어요. 장인 정신이라고 하면 좀 부끄러운 단어긴 한데 자신이 생각하는 그 고집과 철학으로 움직이시기 때문에 그 기계를 통해서 나오는 그 맛을 싫어하시더라고요. 손으로 이제 볼을 직접 이렇게 짜셔가지고 옛날 방식, 육십 년대, 칠십 년대 방식으로 술을 빚으시다 보니까 아버지가 이제 할머니를 통해서 배웠던 그 레시피를 이제 아버지가 그동안 이제 노하우가 쌓였던 그 노하우를 이제 결합된 제품이죠. 지역 특산주이기 때문에 저희 산청에서 자랑하는 산청 메뚜기 쌀로만 술을 빚고요. 그 다음에 아버지가 술을 빚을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저희는 산청 지하수만 쓰세요. 술 맛은 이제 물맛이라고 좀 고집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관리를 철저히 수질 검사도 열심히 받고 이제 필터도 꾸준히 갈면서 지하수로 술을 빚으시는데 아버지 입에 맞을 때 출고가 되죠. 이번 카카오 메이커스도 진짜 딱 턱걸이였어요. 아버지 마음에 안 드셔가지고 조금 더 숙성시켜라, 조금 더 숙성시켜라 이렇게 하셔가지고 저희 몬스터 빌리지는 무감미료 막걸리를 빚어보자. 좀 더 재밌게 양조장 같은 느낌을 안 주고 싶었죠. 입문자, 그 다음에 술을 잘 드시지 못하시는 분들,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위한 술을 개발하자 해서 개발된 술이 설레라는 제품이에요. 이 설레도 이제 남녀 사이에 처음 만났을 때 풋풋한 감정을 좀 나타내고 싶었어요. 그래서 라벨도 핑크색이고 제가 이제 와이프 처음 만났을 때 좀 부끄럽고 쑥스러워했던 모습을 형상화했어요. 그런 제품이죠. 그래서 좀 달달해요. 감미료 없이 물살 누룩으로만 빚었는데 바디감이 엄청 높죠. 높고 당도도 높고, 얼마 전에 출시한 소품 같은 경우는 소비자들로 하여금 피드백을 많이 받았어요. 설탕 넣었냐 아스파탐 넣었냐 너무 많이 물어보셨어요. 손해보면서까지 쌀 진짜 많이 넣어서 쌀의 단맛입니다 할 정도로 제 입장에서는 손해보면서 <laughs> 그렇게 단맛을 뽑아냈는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지만 그래도 좀 다양성을 추구하고 싶었어요. 소풍이란 제품의 이름 또한 그랬던 것 같아요. 저도 아직 많이 어린 편이긴 한데 어렸을 때 소풍 가기 전에 그 떨렸던 그 좋은 긴장감, 진짜 순수하게 아무 생각 없이 친구들이랑 술래잡기 하고 뛰어노는 그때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. 저희 술을 행복했을 때 드셨으면 좋겠더라고요. 남성분, 여성분, 젊은 분, 연세 있으신 분들 모두 드실 수 있게 보편화된 맛으로. 설레 같은 경우는 오직 물살 누룩만 넣은 무감미료 탁주이면서 알코올은 칠 도예요. 저 세상의 달달함을 보여주겠다라는 각오로 제가, 근데 감미료 없이 보여주겠다 그 각오로 만들었던 술이고요. 소풍은 무감미료는 아니고요. 천연 감미료인데 탄산을 강제로 주입 안 하고 발효 중에 생기는 탄산을 병에 가둬놓은 천연 탄산 막걸리이고요.
세 가지 맛이 납니다.
마무리네.
된장찌개에는 농고동이 들어가 있고.
먹었는데 단맛이 느껴지기는 느껴지는데 그렇게 심하지는 않아서 오히려 뒷맛이 좀 씁쓸해서 아 약간 가볍긴 한데 그래도 술 먹는 느낌이 난다.
기존의 전통 막걸리 맛하고 약간 새로운 그 신세대형 막걸리하고 약간 잘 조화가 된 어우러진 그런 느낌이랄까?
마실 때 버섯 향이 되게 강하게 나서 흔하게 맡아보기 어려운 향이거든요, 술에서. 그래서 그런 점에서 좀 신선하긴 했고.
좀 소주랑 다르게 알코올 향이 이렇게 탁 때리는 게 아니어가지고 되게 잘 넘어가서 좋았어요.